성경 말씀 함께 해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 성경, 제가 가진 성경으로 제 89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4절까지 우리 학생들도 읽을 수 있는 사람은 다 같이 앞에 있는 화면 보면서 10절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자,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인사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우리 어린아이들, 학생들 중에 나는 글씨를 전혀 읽을 수 없어요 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나는 글씨를 잘 몰라요. 저기 어린아이들 잘 모르네요. 몇 명 빼고는 글씨를 다 읽을 수 있죠? 예, 오늘 성경에 읽었던 목자들이 나오는데 목자들은요, 글씨를 잘 못 읽어요. 목자들은 오늘 여기 있는 어린 친구들보다도 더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목자들이 말을 하면 잘 안 믿었어요. 왜요? 글씨도 모르니까. 배우지 못했으니까 사람들이 목자들이 말하면 에이, 목자들을 말을 믿을 수가 없어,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또 하늘의 군대 천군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 천사와 천군이 사람들이 많이, 여기 오늘 사람들 많이 있죠? 네, 여기 몇 명쯤 모였어요? 많이 모였어요, 많이. 그런데 목자들이 있는 곳에는 사람들이 없어요. 누구만 있냐면 목자들만 있어요. 목자들만. 글씨를 읽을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았고, 사람들이 목자들이 말을 하면 무슨 말인지 틀렸다, 아예 안 믿을 거야 라고 말하는 그 목자들만 있는 곳에 천사들이, 천군이 나타났어요. 그것도 한밤중에 깜깜한 밤에 나타났어요. 여러분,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저기 동네에 가면 보자기에 싸여서 말밥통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볼 텐데 그 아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아기가 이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다. 너희들이 가서 보면 알 것이다. 그렇게 알려줬어요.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목자라면 이 말을 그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을게요? 아니면 싶지 않을까요? 말하면 사람들이 믿어줄까요? 믿어주지 않을까요? 글씨도 몰라요. 누가 같이 본 사람도 없어요. 그냥 밤중에 자기들만 혼자 봤대요. 그런데 목자들은요, 그렇게 자기들만 보고 자기들은 사람들이 말하면 믿어주지도 않는데 그 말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했어요. 왜요? 자기들은 분명히 봤으니까요. 누구를요? 천사를. 하나님이 천사들을 통해서 목자들에게 들려준 기쁜 소식을 자기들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들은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지만, 아무도 이 사람들의 하는 말을 믿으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지만, 천하게 보는 사람들이지만, 한밤중에 아무도 못 보는 가운데서 천사를 만나고 소식을 들었지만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이 말을 가지고 나가서 사람들에게 우리가 천사를 만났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실 구원자를 보냈다. 예수가 바로 구원자다. 전했어요.
오늘 우리가 성탄절을 맞았어요. 여기 오늘 우리를 보시는 예수님께 우리 모든 노래와 율동과 암송을 통해서 예수님을 기쁘게 할 거예요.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 나는 예수님 믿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좋아요. 나는 예수님이 우리 죄에서 우리를 구원했다고 믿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좋아요. 여러분 손 내리세요. 여러분이 어리다고, 여러분이 말을 잘 못한다고, 여러분이 예수님을 본 적이 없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은 목자들이 배운 것도 없고 글씨도 읽지 못하고 사람들이 아무도 보지 않는 데서 천사를 만나고 천사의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전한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서 찬송할 뿐만 아니라 나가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선물을 주셨습니다라고 외쳐야 합니다. 천사들의 이 소식을 목자들이 나가서 전했기 때문에 성경책에 기록되었고 오늘 우리가 그 소식을 성경을 통하여 읽고 있습니다. 여러분 친구들, 여러분의 부모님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 어른들, 친척들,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이모, 고모, 형, 누나 중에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서 사람들의 죄를 용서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가서 여러분이 말할 때, 아니 나는 글씨도 잘 모르고 말도 잘 할 줄 모르고 나는 예수님이 태어난 걸 본 적도 없는데요. 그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도 없는데요. 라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가 있을 때 미루지 말고 내일 하려고 하지 말고 오늘이라도 만나면 예수님이 이 땅에 구세주로 태어나셨다고 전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그렇게 할 친구 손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오늘 손 내리세요. 손 내리세요. 집으로 돌아가거나 또 이제 신정 설날을 맞이해서 친척을 만나면 꼭 전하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믿으세요. 믿고 천국 가요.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엄마, 그리고 형, 누나, 고모, 삼촌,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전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